그 당시에 추종하는 대상의 이름을 따라서 그 따르는 무리에 대해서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마가복음 3장 6절 말씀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라고 말씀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헤롯당이라고 나옵니다. 이 헤롯당은요, 종교 집단이기보다는 헤롯 가문, 그 정치적으로 봉사하는 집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헤롯당은 갈릴리를 관할하던 이제 헤롯 안디바를 중심으로 그 헤롯 왕, 그 왕을 높이는 그리고 함께하였던 정치적 집단을 가르쳐서 헤롯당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렇듯이 또 성경에 보면 열심당도 그렇게 사람들도 나오기도 합니다. 이렇듯이 그를 따르는 무리들에 대해서 초대교회 성경시대에 또한 그렇게 별칭을 붙여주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안디옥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따로 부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다라는 것은 그 당시에 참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유대인들과 구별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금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부산성산교회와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성전, 일명 신천지라고 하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구별을 할까요? 물론 코로나 때문에 신천지의 많은 부분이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드러나지만 않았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저것 또한 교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사실은 별로 구분을 할 줄 몰랐을 겁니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당시에도 유대인들과 그리스도인들은 사실은 구별을 사람들이 잘 못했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들이구나, 그냥 그런 생각 정도밖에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다라고 구별을 하면서 확실하게 이제 유대인과 구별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유대인과 구별을 하면서 완전히 세상 사람들로부터 새로운 믿음, 새로운 신앙으로 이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름만 그냥 그리스도인이라고 또한 불려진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특별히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성도들은 확실하게 세상 사람들과 선을 긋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성공과 권력과 세상의 쾌락을 쫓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했고 하나님 영광만을 위해서 살아갔던 성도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었고 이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불리어졌던 겁니다. 이렇게 안디옥 사람들은 바나바와 바울이 1년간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친 결과 그렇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저 성질과 저 고집 누가 끌 걸까 그렇게 하는 혹시 그런 분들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기만 한다면 변화될 줄 믿습니다. 한 번의 말씀이 또한 여러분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렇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전한 그 복음으로 인하여서 그들의 삶이 완전히 바뀐 모습을 봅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전하면서 고린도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전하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가기까지 얼마나 험난한 여정인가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가기까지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그리고 고린도에 갔다라고 했습니다. 그 여행 가운데 하나가 바로 데살로니가였습니다. 그 처음에 빌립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점치는 귀신에 들린 그 요종을 귀신을 쫓아냄으로 인하여서 감옥에 갇히고 참 많은 매를 맞았습니다. 그런 몸도 성치 않았는데 사도 바울이 이제 그 다음 선교 여행지로 데살로니가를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사도행전 17장 1절에서 2절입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합니다. 방금 읽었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복음을 전한 시간이 나옵니다. 바로 세 안식일이라고 합니다. 즉 안식일, 지금으로 비교를 하자면 주일 같은 그날, 즉 세 번을 그 날에 이제 회당에 가서 말씀을 가르칩니다. 그러면 주중에 뭐 했을까요? 주중에도 당연히 복음을 전했겠죠. 물론 여기 세 안식이라 해서 그냥 산술적으로 계산을 해서 7 곱하기 3, 21일간만 이 데살로니가에 머물렀다. 물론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성경이 정확하게 말씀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아주 짧은 시간입니다. 사실은 21일이라 치고 한 달이라고 한번 치더라도 말씀을 전한, 복음을 전한 그 기간은 상당히 짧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음을 짧게 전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 전 일입니다. 유대인들이 시기하여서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유대인들이 그 성에 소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떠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그 짧은 시간에 복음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났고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런 짧은 시간 동안 복음을 전했지만 사람들이 믿고 교회를 세울 수 있었던 이유 무엇일까요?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그냥 바꾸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변화시킵니다. 다른 사람으로 바꿉니다.
사도 바울이 증거했던 이 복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냥 사람의 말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본문 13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였을 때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그 말씀을 어떻게 받았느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람의 말이면 쉽게 믿지를 못합니다. 혹시 믿었어도 그 믿음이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성도들은 사도 바울이 전한 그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으니 그들이 복음을 듣고 변화되었고 그 변화된 모습이 눈으로 직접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이 13절 끝에 있습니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던 그 말씀이 그 사람들을 변화시켰고 변화시킨 그 모습이 겉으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는 모습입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했다라는 것은요, 말씀으로 인하여서 인간의 죄악된 생각과 죄악된 그 본성들을 변화시키는 것을 가리킵니다. 자신만을 생각했던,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했던 그 사람들이 자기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생각하고 이웃을 사랑했다라는 그 말입니다. 그러니 이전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삶, 그 모습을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 성도들이 그렇게 변화되었다라는 겁니다. 복음은 이렇습니다. 복음은, 말씀은 사람을 완전히 달라지게 합니다. 그런데 복음은 사람만 이렇게 복음을 받은 사람만 달라져야 할까요? 처음 믿은 그 사람만 달라져야 할까요? 아닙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도 날마다 날마다 말씀으로 인하여서 달라져야 합니다. 말씀을 받고 새롭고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그 사람이 완전한 의로운 사람이 되었겠습니까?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으로 살아가지만 우리는 여전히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도 짓는 죄, 모르고도 짓는 죄, 얼마나 많은 죄를 짓습니까? 그러한 죄인의 속성이, 습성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죄인은 옛것을 자꾸 하려는 그 습성 때문에 자꾸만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참된 그리스도인은 이 옛 습성, 죄를 완전히 버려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그 말씀이 마음속에 자리 잡음으로 인하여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말씀에 있는 것처럼 말씀이 역사함을 통하여서 바뀌어야 합니다. 매일매일 우리 또한 그렇게 바뀌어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표징, 즉 그리스도인의 표시와 징표들은 말씀이 그 삶 가운데 역사하는 것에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왜냐하면 말씀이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처음 복음을 접한 그 사람들에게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활력이라는 이 단어가 오늘 본문 가운데 13절에 나오는 역사라는 단어와 똑같습니다. 헬라어로 그 단어를 얘기하면 에네르게스라는 그 단어인데요. 우리가 영어로 표현을 하자면 에너지라는 그 단어의 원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힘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힘이 있어서 영과 혼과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그 마음과 뜻을 판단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인간의 그 내면 깊이 있는 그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고 사람의 그 모든 것을 통찰하심으로 인하여서 그것을 바꿀 수 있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그 능력이 바로 말씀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역사하느니라라는 말씀과 활력이다라는 이 말씀이 과거형이 아닙니다. 옛날에 그렇게 바꾸었다, 옛날에 그렇게 힘이 있어서 그 사람을 변화시켰다, 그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요, 지금도 계속 되고 있는 그런 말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바꾸고 있다라는 그 말씀입니다. 이렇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표징은 말씀이 삶 가운데서 나타나 말씀에 사로잡히는 그 삶, 말씀이 이끄는 대로 사는 그 삶, 말씀으로 인하여서 옛것은 버리고 새 사람으로 사는 그 삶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도 말씀이 삶 속에서 역사하는 삶을 나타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야 합니다. 거기에 더하여서 말씀이 역사하시는 삶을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뿐만 아닙니다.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특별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 특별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성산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표징은 말씀이 역사하는 삶, 말씀으로 인하여서 변화되는 그 삶을 그리스도의 표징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본문에서 그리스도인의 표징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본문 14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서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항상 방해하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유대인들의 방해로 인해서 죽을 뻔도 하였고요. 복음을 전하다가 많이 쫓겨나기도 하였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데살로니가에서 떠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유대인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를 떠나서 베레아라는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말씀해 보면 베레아 사람들이 참 말씀을 잘 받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잘 받는 바울 얼마나 복음을 전하면서 좋아했을까요? 그런데 데살로니가에 있는 이 유대인들이 이 바울을 따라옵니다. 그래서 베레아에서도 여전히 소동을 일으켜서 베레아에서 사도 바울이 떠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본문 14절에 보니까 유대에 있는 교회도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이 얼마나 많은 핍박을 했겠습니까? 고난을 받는 것은 바울뿐 아니었습니다. 유대에 있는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동일하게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고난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그런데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 동족에게서 받는 고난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같은 헬라인에게서 고난을 받습니다. 그러면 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고난을 받았을까요? 데살로니가 1장 9절에 잘 말씀해 줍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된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라고 말씀을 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말씀을 받고 변화됨을 통하여서 그들이 그동안 섬기던 우상들을 버렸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우상을 버리고 오직 예수님만을 믿으니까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는 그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핍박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요, 무언가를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을 하게 될 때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핍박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고난을 줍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 오는 고난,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믿지 않는 자로부터 오는 그 고난은 당연한 겁니다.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믿음을 통하여서 오는 그 고난, 그 고난 우리가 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이런 핍박, 왜 고난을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실까요? 빌립보서 1장 29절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우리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은혜 받는 것을 선택을 하겠습니까? 고난 받는 것을 선택을 하겠습니까? 우리는 우리 주님으로부터 구원의 은혜를 또한 날마다 날마다 주시는 은혜를 받고 살아갑니다. 그 은혜를 받았기에 우리는 당연히 고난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받는다라고 해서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분명하게 이겨가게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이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주님을 믿는 것 때문에 오는 고난, 시험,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시고 능히 감당할 힘들을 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그리스도의 표징으로서 고난이 온다 하더라도 낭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피할 길을 내시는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서 넉넉히 이겨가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서 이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표징은요, 고난이 있습니다. 고난이 온다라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같은 동족으로부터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것도 심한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러한 고난을 받은 데살로니가 성도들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당연히 말씀에 의거하여서 반응을 했겠죠. 시편 109편 2절에서 4절 말씀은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말씀해 줍니다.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다윗을 향해서 온갖 거짓과 교활한 말로서 다윗을 흔들어 놓고 다윗을 핍박할 때에 다윗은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갚아줄까, 어떻게 하면 갚아줄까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그 억울한 심정을 하나님께 토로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보복하실 것은 또 하나님께서 해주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핍박받는다라고 해서 핍박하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서 어떻게 갚아줄까 갚아줄까가 아니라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에 우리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라고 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핍박과 고난에 대해서 불평불만하고 어떻게 갚아줄까 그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라고 했으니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속이 부글부글 끓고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그런 마음이 들더라도 이 자리로 오십시오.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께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로 그렇게 바라보고 또한 수긍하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을 전혀 모르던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것도 사도 바울이 짧은 기간 동안 전하였던 그 말씀을 듣고 그들의 삶은 완전히 변화받았습니다. 그 삶을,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말씀으로 완전히 변화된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참된 그리스도인은요, 말씀을 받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변화된 것이 삶으로 나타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말씀을 받기 전과 말씀에 받은 이후의 그 모습이 완전히 변화되되 삶 가운데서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의 참된 표징으로서 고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을 받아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것을 피할 길을 내시고 넉넉히 이긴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고난을 받아도 힘들어도 믿음으로 이겨나가시되 또한 그렇게 나에게 핍박하는 그 자를 위하여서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